자, 영상 촬영 시작했습니다. 역학적 에너지. 자, 역학적 에너지 또 한 번 더 또 보도록 하네요. 하고 또 문제 한두 개 또 같이 풀어보고 합시다. 자, 얘들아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이해를 해야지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자, 우리가 주변에 볼 수 있는 많은 에너지들이 있습니다. 많은 에너지들은요, 소리 에너지, 마찰 에너지, 빛 에너지, 전기 에너지, 많은 에너지들이 있는데 열 에너지, 이런 에너지들을 총 다 더했어. 그 합은요, 항상 일정합니다. 보존됩니다. 소리가 열로 바뀌든지 열이 뭐로 바뀌든지 이런 식으로 에너지가 다른 에너지로 전환될 뿐 새로 생기거나 사라지지 않고요. 에너지들끼리 서로 전환돼요. 에너지들의 총합은 일정합니다. 보존됩니다. 근데 거기에서도 우리가 볼 거는 역학적 에너지요. 오빠 반월 좀 조금만 더 파이팅! 지금 7단원 얼른 빨리 풀어. 기출문제 준 거. 7단원 반월 좀. 역학적 에너지에 대해서 다룰 건데 이 역학, 힘에 대해서 관련된 에너지를 볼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요, 운동 에너지고요. 두 번째가 나온 게 위치 에너지였어요. 자, 운동 에너지는요, 그냥 공식을 그냥 대놓고 먼저 다시 적도록 하겠습니다. 2분의 1 mv 제곱. 위치 에너지는요, mgh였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운동 에너지부터 볼게요. 한 물체가 운동을 하고 있어요. 운동하고 있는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운동하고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라고 할게요. 선생님이 운동을 하고 있는 물체예요. 운동하는 속력이 클수록 더 이 에너지 값은 커집니다. 선생님이 20km를 뛰어왔을 때 오빠한테 안겨요. 선생님이 30km, 뭐 웃냐? 안길 사람 집에 있거든. 30km로 달려왔을 때 안겨요. 점점 빠를수록 더 아플 거예요. 오케이? 자, 속도에 대해서 정비례하지 않고요. 속도 제곱에 대해서 정비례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실험을 해봤을 때 속도 제곱에 대해서 정비례합니다. 속도 제곱에 대해서 에너지 값이 일정하게 비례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렇게 적었다라고 볼게요.
아, 속력이 점점 커질수록 에너지 값이 커지네. 어떤 식으로 커진다? 속력의 제곱에 대해서 비례하구나. 커질 때 커진다. 비례하구나. 두 번째, 선생님 몸무게가 원래는 50kg였어요. 뻥치는 게 아니고 진짜예요. 정확한 몸무게는 52kg였어요. 대학교 1학년 때요. 오빠들은 몸무게 공개할 수 있죠. 오빠 52kg 넘어? 넘지. 키가 있잖아. 서진아, 52kg 넘어? 선생님이 서진이보다 날씬했다는 거야. <laughs> 개소름이다. 야, 뭐? 방금 웃는 소리 들리신데요? <laughs> 살은 계속 찔 수 있는 거예요. 방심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52kg일 때 선생님이 너무 귀여웠어요. 인정? 자, 누군가가 이 영상을 볼 수 있잖아. 52kg일 때 나를 아는 사람들. 살이 찌면 좋은 점이 나를 못 알아봐요, 사람들이.
네.
그런 거 안 겪어봐서 모르죠. 버스를 타고 있는데 나를 못 알아봐요. 변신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52kg짜리 선생님이요. 선생님한테 달려가서 안기는 거. 그리고 지금 200kg입니다. 어차피 안 믿을 테니까. 200kg인 지금의 선생님이 막 달려서 안겼어요. 언제 더 아프죠? 200kg일 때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커서 더 아픕니다. 질량이 무거울수록 이 물체가 가진 에너지가 더 커졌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두 가지에 대해서 했어요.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야. 각각에 대해서 비례하는 거 그대로 적어주니까 곱하기로 연결시켰습니다. 질량과 속력의 제곱에 대해서. 원래는 이렇게 설명하면 안 돼. 그냥 일부러 이렇게 이해하라고 설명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운동에너지는 뭐다? 2분의 1 mv 제곱이다. 곱하기 생략하시고 그냥 2분의 1 mv 제곱. 끝. 오늘 수업에서 중요한 건 뭐다? 52kg. 헛소리, 헛소리인 거 알죠? 내가 별로 안 좋아하네? 안 좋아하네? 좋아하는 거야? 자, 2분의 1 mv 제곱. 이게 바로 운동에너지 공식이에요. 위치에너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위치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예요.
나 뜬금없이 궁금한 건데 오빠가 선택해봐. 첫 번째 여자. 1번 여자야. 얼굴이 존나 이뻐. 미안해요. 이거 방송으로 나갈 생각하니까 좀 약간 좀 양심이 좀 찔리긴 한데요. 얼굴이 이뻐요. 얼굴 이뻐요. 주관적인 거지? 얼굴 좋다. 근데 몸무게가 한 200kg. 아, 현실감 있게 해줄까? 100kg 정도. 현실감 없어요? 100kg 금방이야. 자, 두 번째 여자가 있습니다. 얼굴이 아, 좀 이건 좀 아닌데. <laughs> 근데 몸무게가 50kg. 날씬해. 약간 근육이 있어. 탄탄해요. 진짜 S라인이에요. 키는 둘 다 똑같아요. 160cm. 아, 163 할까? 그래서 100kg 정도. 씨발 내 몸무게인가? 자, 믿는 건 아니죠? 자, 두 여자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누구를 선택할까요?
둘 다 안 할 건데요.
야, 씨발 존나 똑똑한데? <laughs> 얘는 낚이지 않는데? 아, 그래도 두 개를 선택을 해야 돼. 누구를 선택할까? 누군가를 선택해서 결혼해야 돼, 무조건.
결혼해야 돼요?
결혼을 해야 돼.
왜요? 왜요?
아니, 집에서 무조건 추진해. 야, 둘이 중에 골라! 난 과거로부터 이미 우리 집 며느리로 삼겠다고 미리 약속을 했어. 두 명 중에 골라! 하면 누구를 고를까요, 오빠는? 궁금해서요. 다른 친구들은 금방금방 잘 얘기해 주더라고. 그나마 둘이 중에 한 명 고른다면 1번 고를까요?
왜?
2번 고를까요?
둘 다 싫은데요.
보통 1번 고르지 않나요?
선생님, 반대로 남자를 찾다 했을 때 뭐 고를 거예요?
아, 1번지.
반대 질문 1번이요?
난 1번일 것 같아.
진짜로요?
그나마 1번이야.
왜요?
아니, 1번 남자랑 여자는 달라요. 이게 비하 발언하면 안 되잖아요. 이거 영상 올라가는데. 여자는 상대적으로 다 그런 아닌데 식탐이 졸라 많대. 그러니까 먹는 욕심이 많아서 어? 아, 몰라, 이건 나 주워들은 얘기야. 이건 약간 영상 없을 때 얘기할게요. 근데 약간 좀 비하 발언 되면 큰일 나니까요. 요즘 큰일 나요. 아주 아주 큰일 납니다. 아주. 어? 나 같으면 이거 선택할. 내가 남자라면 이렇게 해야지. 내가 남자라면 이걸 선택하지.
쟤는 살 안 뺀대요.
아, 씨발 좆됐네. <laughs> 어머. 어머, 정말 깜짝 놀랐어요. 부모님 놀라지 마세요. 어머님이 볼 수 있잖아. 본단 말이야. 시아버지랑 시어머님이 며느리가 이런 언어를 쓰고 있으면 놀라잖아. 얘네 살 안 빠진다고? 야, 이거 누가 그래? 주변에 많아?
네?
되게 많잖아.
네. 늘긴 한데 100kg까지 못 가죠.
아, 하긴 100kg까지 가려면 진짜 쉬지 말고 먹어야 돼. <laughs> 어머, 미안해요. 아, 내 기준에서 그랬던 거야. 나도 진짜 열심히 먹어도 100kg 되기 진짜 힘들어. 진짜 열심히 푸드파이터처럼 쉬지 말고 계속 달려야 돼. 살찌려고 하는 애들이 보통.
성장판에 닫힌 채로 163에 계속 머물고 100kg가 된 거예요.
그치?
말이 안 되는데요, 비율이 그럼.
비율? 야, 이 새끼야. 야! 씨발.
비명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그러면, 응? 아, 근데 열받네. 내가 살찔이 있으니까 개열받네, 갑자기. 어? 선생님 집에 가면 사랑받는 아내예요. 어? 사랑받는 아내예요. 물론 무게감이 좀 있어서 좀 남다르지만요. 아주 사랑받는 아내예요. 어? 그러면 어? 사랑하는 아내야. 오빠가 완전 천생연분이야. 아, 뿅 갔어. 이 여자한테 완전 반했어. 와, 사랑해요. 이 여자가 위에서 떨어지는데 2층 높이에서 떨어진대.
죽겠죠.
뭘 죽어. 밑에서 받아야 돼.
그걸 받는다고요?
받아야지. 사랑하니까 받아야지. 사랑하니까 이거 떨어지면 다치잖아. 받아야지 오빠가.
제 뼈가 부러질 것 같아요.
어? 그리고 2층 높이잖아. 현실감 있게 떨어줄게. 2층에서 떨어졌어. 받아줘야 돼.
2층도 안 돼요.
무게가 어떻게 돼야 돼 오빠?
네?
무게가 클수록, 질량이 클수록 어떻게 돼? 존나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많이 다쳐요. 아니, 물체가 떨어질 때요. 물체 어떤 물체인지 몰라도요. 100kg짜리 물체야. 이 여성이 떨어질 때 맞지? 50kg였으면 좀 덜 아팠겠죠. 근데 질량이 많이 나가니까요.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커서 더 많이 다쳐요. 아, 질량이 클수록 얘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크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수업하기 힘들다. 이 얘기하려고 지금 얘기하고 있냐. 이제 집에 갈 시간 다 됐지? 표정 보니까 좀 여유롭다, 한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반월중은? 야, 반월중 갈 준비하고 가 먼저. 질문 다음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물 낼 책은 한번 쫙 들고 오세요. 주중에 쌤이 연락을 해놓을게요. 단톡으로.
질량이 클수록 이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가 더 커요. 이 물체가 이 위치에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우리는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데, 똑같은 질량이라고 해도요, 높이가 더 높아버리면요, 더 에너지가 큽니다. 5m 높이에 있는 물체가 떨어지거나 8m 위치에 있는 물체가 떨어져요. 그럼 당연히 더 높이가 클수록요, 얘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큽니다. 높이가 클수록 물체가 가지고 있었던 에너지가 더 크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요. 커질 때 커진다. 커질 때 커진다. 중3 교실은 공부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조용하고 너무 좋아요. 나 혼자 떠들 수 있잖아요. 마음대로. 자, 질량과 무게에 대해서도 혹시 알고 있나요? 양팔 저울로 올려놨는데 어디에 있든지 시간이나 장소에 상관없이 항상 똑같은 고유한 값이야. 고유한 양이야. 선생님이 여기서 40km면 달에 가서도 40km야. 이런 식으로. 똑같다고 항상 양팔 저울에. 왼쪽에는 40km짜리 추를 올려놓고요. 오른쪽에는 선생님이 위에 올라가 있으면 수평에 맞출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거를 지구에 있든지 화성에 있든지 우주에 있든지 항상 이렇게 된다는 거야. 변함이 없는 양이에요. 값이에요. 이걸 우리는 질량이라고 해요. 그런데 지구나 행성들마다요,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커지는 값이 있어요. 질량 곱하기 9.8이라고 옛날부터 한 번 정도 들어봤죠? 중력 가속도를 곱한 거, 이게 바로 무게입니다. 정리할게요. 질량은 뭐다? 그냥 질량이다. 무게는 뭐다? 질량에다가 9.8을 곱한 거다. 지구니까. 됐습니까? 그럼 질량이 커질수록 에너지가 커진다는 건 결국 무게가 커질수록 이 물체가 가지는 위치 에너지가 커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정리할게요. 우리는 무게에 대해서 비례하고요. 높이에 대해서 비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게와 높이를 곱해줘요. 무게 곱하기 높이가 뭐다? 위치 에너지예요. 자, 정리할게요. 무게는 질량 곱하기 9.8. 9.8은 G거든. 그리고 높이는 H. 그래서 MGH 라고 우리가 했습니다. 정리합니다. 왼쪽에 있는 거 다시 적을게요. 자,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이고요.
위치 에너지는 MGH인데 이 두 값의 합은요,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이 역학적 에너지의 값은요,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 공기의 저항, 마찰, 다른 것들 전환되는 게 없다라는 가정에서 우리는 운동에너지는 더하기 위치에너지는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다 라는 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인데요. 이걸 가지고 이제 하나하나씩 문제를 풀고 접근을 할 겁니다. 왕포조 지금 질문할 거 있습니까 혹시? 좀 매겼어? 풀고 좀 매겨봐봐. 중간중간에 좀 매겨놔. 그리고 질문할 것 좀 만들어주세요.
느낌이 여기.
물체가 떨어지는 걸로 한번 해보자. 자, 물체가 떨어집니다. 자, 처음에 있었던 역학적 에너지를 먼저 계산을 해볼게요. 자, 이제 공을 잡고 있었는데 이제 떨어뜨릴 거야. 처음에 잡고 있었지. 정지되었지.
몰라.
자, 출발할게요. 처음에 정지되어 있으니까 속력이 얼마야? 0이죠. 0 넣어주면요, 2분의 1 mv제곱은 얼마? 0. 운동에너지는 0이에요. 속력이 0이어서. 위치에너지 적을게요. mg 100m. 기준면으로부터 100m. mg 곱하기 100. 위치에너지는 mg 곱하기 100이에요. 이 물체의 질량. 자, 봅시다. 얘 둘이 더하면 뭐가 된다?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 M, G 곱하기 100. 오케이? 역학적 에너지는 이 위치에 있든지 이 위치에 있든지 이 위치에 있든지 어느 위치에 있든지 이 공이 밑으로 낙하하는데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항상 그 역학적 에너지는 다 똑같아.
된다고? 뭔지 알아? 뭔지
역학적 에너지 보존입니다. 그러면 가장 아랫부분 있을 때 공이 떨어지고 떨어졌어 떨어져서 바닥에 딱 닿았다. 이 순간에는 높이가 뭐가 된다? 바닥에 딱 닿으면, 바닥에 딱 닿았을 때, 다 떨어지고 딱 닿았을 때 높이가 0이 되죠. 0 곱해주니까 뭐가 된다? 위치 에너지가 0이 되죠. 됐습니까? 그럼 뭐밖에 없다? 운동 에너지 밖에 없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 가장 밑에 있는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다? 운동에너지밖에 없는 거예요. 가장 위에서는 정지되어 있으니까 위치 에너지밖에 없고요. 가장 아래에서는 높이가 없으니까 운동 에너지밖에 없어요. 여기 가장 위에서 위치 에너지는 가장 아랫부분에 있는 운동 에너지랑 똑같아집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이제부터 볼게요. 100m라고 했는데 중간중간 쪼개 있어요. 자, 0m, 25m, 50m, 75m, 100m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75m 지점에서 이 물체가 낙하하는데 75m 지점에서 계산을 해볼게요. 위치 에너지는 mg 곱하기 높이가 얼마야? 75m니까 75 곱해주면 되죠? 사라진 위치는 얼마예요? 여기 얼마큼 사라졌어? 25m가 사라졌지. 사라진 위치 에너지가 얼마야? 25. 사라진 위치 에너지 적어볼까요? mg 곱하기 25m. 이게 사라졌잖아. 사라진 위치 에너지가 여기에서 뭐가 된다? 이 지점의 운동 에너지가 됩니다. 아, 사라진 mg 곱하기 25가 뭐다? 운동 에너지라고. 자, 조금만 더 내려올게요. 중간 지점입니다. 자, 얘 위치 에너지 얼마다? mg 곱하기 공식 그대로 써야지. 50m니까 50m죠? 지면으로부터. 여기에 위치 에너지는 mg 곱하기 50m 곱해주면 되죠. 자, 운동 에너지 얼마예요? 자, 50m 지점은요. 잘 보세요. 처음 위치에서 얼마큼 사라졌다? 50m 사라진 거죠. 사라진 위치 에너지 mg 곱하기 50. 얘들의 전체적인 값은 어차피 mg 곱하기 100이 돼야 돼. 사라진 위치 에너지가 운동으로 전환됐다. 사라진 위치 에너지가 운동으로 전환됐다. 중간 지점에서는요, 사라진 위치 에너지나 남아있는 위치 에너지가 똑같아요. 전체 높이에서 딱 중간 위치는 뭐다? 운동 에너지랑 위치 에너지가 똑같은 곳이다. 운동 에너지랑 위치 에너지가 똑같은 지점이 어디예요? 중간이야. 이제 주입식으로 한번 보여줄게요. 문제풀이. 전체적인 높이가 나와 있습니다. 간단하게 풀어야지. 자, 여기에서 0m, 80m예요. 자, 40m 지점은 중간 지점이죠? 자, 중간 지점이죠?
20m, 60m 적어줄게. 자, 운동에너지랑 위치에너지가 똑같은 곳 어디예요? 운동에너지랑 위치에너지가 똑같은 곳 40. 남아있는 높이가 40m. 사라진 높이도 40입니다. 끝이에요. 사라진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뀌었다. 이게 mg 곱하기 25가 돼야지 이거 두 개 더하면 100이 돼요. 자, 운동에너지 대 위치에너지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운동에너지는요, 뭐다? 사라진 위치에너지죠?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뀐 거야. 자, 이 지점부터 갈게요. 이 지점. 사라진 위치에너지 얼마야? 처음으로부터 20m 사라졌지? mg 곱하기 20. 자, 남은 위치 60이지. Mg 곱하기 60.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똑같죠? 사라진 위치 얼마? 처음부터 40 사라진 거지? 위치가 40. 남아있는 거 40이지. mg 곱하기 40. 자, 이 지점 볼게요. 자, 처음 공 떨어뜨릴 때 출발 지점으로부터 얼만큼 몇 미터 사라졌다? 60m 사라졌죠. 사라진 위치는 60m. 남아있는 위치는 20m. 맞죠? 이렇게 하면 20대 60, 40대 40, 60대 20이에요. 앞에 MG, MG는 어차피 어떻게 돼? 나눠 떨어질 거니까 안 적어도 됩니다. 2대 6, 4대 4, 6대 2 해서 나눠주면 되죠. 연습만 한 개 더 할게요.
집 가야 돼요.
다 했어?
8시 되어요.
질문할 거 있어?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 자, 요 영상은 끊어서 질문 몇 개만 받고 보낼게요.